아니, 어째 내가 본 게 진짜인가? 아니, 그게 진짜겠냐. 모자란 한현수. 아, 팔려.
누가 그렇게 화장을 하냐? 학생이 아이라인에 마스카라에 색조 화장에 어디 가시고 화장 그렇게 하셨어요?
죄송합니다.
아니면 학생답게 하던가. 너 나가 손 들고 서있어.
예. 아, 과했나? 바르면 바를수록 이뻐지는 것 같은데 어쩌라고. 학생다운 메이크업이 뭐야.
대박이지 않냐? 와, 이게 와, 이게 인간계획은 아니지.
사람이 왜 이렇게 이쁘?
야, 솔직히 우리도 화장하면 반 따라가.
야, 우린 본판이 안 되잖아.
짜잔, 이거 봐라. 헐, 뭐임? 야, 또 샀냐?
넌 돈이 남아 도냐?
아니, 엄마 거.
요즘 안 쓰시길래 가지고 싶다 하니까 가지라. 겁나 예쁘지?
야, 학교 끝나고 방과 없기?
아이씨, 누구? 아, 진짜.
현주야, 나는 요정이라고 해. 이 립스틱 색깔 같은 깨끗하고 순수한 메이크업의 요정이지. 나이에 맞는 화장법은 중요해. 내가 너의 고민 해결을 해줄게.
정신 나가신 분이신가? 빨리 내놔요.
야, 너 아직 안 했어?
너 오래 걸려? 우리 먼저 간다. 빨리 해. 먼저 가 있어. 나 좀 걸릴 듯. 얼른 갈게.
알았어.
이거 말하는 거니?
빨리 내놔요. 엄마 팔레트, 아이라이너, 그거의 화장품. 아, 얼른요.
모두들 내가 요정이라고 해. 이 립스틱 색깔 같은 깨끗하고 순수한 메이크업이 요정이지. 내가 널 도와줄게. 내가 너의 고민 해결을 해줄게.
네네, 잘 들었습니다. 수고하세요, 요정님. 안녕.
안녕.
헐, 그래, 꿈이 아니었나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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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어제 립스틱이 지가 메이크업 요정이라고 나타나고 그래. 이거야 막 이게 그 내 꿈에 나타나서 그 얼굴이 하얗고 약간 좀 붉으시면.
야, 잠 덜 깨냐 무슨 헛소리야.
아니, 립스틱이.
안녕 현주야.
야, 야, 저기 봐. 저기 손 흔들잖아.
아, 그래 오늘 어떻게 걔가 얼굴이 하얗고 붉은 메이크업 요정님이 되었냐? 어제는 햄버거집 변기를 맡기한 그냥 똥요정이었는데 말이야. 야, 잠이나 깨.
아, 아니 어제 그렇게 나타나서 떡하니 책상에 앉아있고 나만 볼 수 있으면 내가 무서워 안 무서워.
현주리 hi. 어머, 얼굴이 왜 이래? 어제는 경극 분장하는 것처럼 화장했더니 오늘은 팬더인가? 아침까진 괜찮았는데.
아, 됐고요. 계속 제 앞에만 나타나실 거예요?
응, 네가 날 불렀잖아. 너 도와주는 메이크업을 너무 고민했잖아.
죄송한데요. 저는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이라 이런 요정 귀신 같은 거 안 믿거든요. 정말 죄송한데요. 제가 알아서 찾아볼게요. 네?
어머머머, 얘가 요정을 서운하게. 너 내일 내 메이크업 받고 한번 학교 가봐. 놀랄걸?
한 번 받으면 이제 안 나타나시나요?
네 마음까지 바뀌면.
그래요.
나의 이야기 해볼까요? 내가 오랫동안 간직한 깨끗하고 화장하는 가장 재미난 일들.
나의 이야기도 해볼까요? 누군가 한 번쯤은 고민한 마음속 깊은 곳에 나의 이야기, 나에게 고민 하나 있지만 예쁘고 예쁜 화장하고 싶지만 우리 함께 화장해요. 함께 화장해요. 아름답고 깨끗한 투명 화장 나는 할 거예요. 예쁜 얼굴 찾아서 밝게 빛나는 별처럼 청초한 학생처럼. 우리 함께 화장해요. 함께 화장해요. 아름답고 순수한 학생 화장 나는 할 거예요. 예쁜 얼굴 찾아서 맑고 어여쁜 꽃처럼 순수한 학생처럼. 우리 함께 화장해요. 함께 화장해요. 아름답고 단아한 투명 화장 나는 할 거예요. 예쁜 얼굴 찾아서 밝게 빛나는 나처럼 단정한 학생처럼.
너 얼굴에 뭐 했어?
뭐야, 왜 이렇게 이뻐졌냐?
그니까 아침 뭐함? 왜 이렇게 예뻐짐?
나 안 이상해?
어, 훨씬 나은데?
뭐야, 나도 알려줘.
뭐야, 뭐가 달라진 건데?
잘가 현지야.
너 얼굴에 뭘 했어?
뭐야, 왜 이렇게 예뻐졌냐?
그니까 아침 뭐함?
야, 잡아당겨. 아니, 바보야. 이렇게. 아, 내가 바보야. 아이, 진짜, 진짜, 진짜 못해. 아니, 아니.
예, 너무 못생겨서 모자이크 처리됩니다.
찍어.
디어 립스틱, 아, 리뷰.
찍고 있어 지금.
나?
어.
안녕하세요, 감독이에요.
날.
왜 가라사대 같이 말지어다. 난 나를 위해서.